자 그럼 오늘 배울 표현에 대해 설명해줄게요. The phrase "the best of both worlds" refers to a situation where you can enjoy the advantages of two different things at the same time, often leading to a happy or fulfilling life. 이 표현은 서로 다른 두 가지의 장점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상황을 가리키며, 대개 행복하거나 만족스러운 결과로 이어진다는 뜻이에요. 예문 몇 개만 알아볼까요? I love my job because I work from home and have flexible hours. It's the best of both worlds. 재택근무를 하면서 유연 근무시간까지 누릴 수 있어서 정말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셈이에요. Talk about the best of both 여름 캠프에 가면 낮에는 수영을 하고 밤에는 캠프파이어를 즐길 수 있으니 말 그대로 이보다 좋을 수는 없죠. 예문 한번더 들어볼게요. 재택 근무를 하면서 유연 근무 시간까지 누릴 수 있어서 정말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셈이에요 camp, 여름 캠프에 가면 낮에는 수영을 하고 밤에는 캠프파이어를 즐길 수 있으니 말 그대로 이보다 좋을 순 없죠. 좋아요 부탁드리고 관련 동영상에서 노래를 따라 부르며 빠르게 학습해 보세요.